마음 공부에서는 다 끊어내야 될 말들이에요. 이걸 컵이라고 해도 안 되고 컵이 아니라고 해도 안 돼. 컵이라고 하면은 분별을 따라가는 거고 앎을 쫓아가는 거예요. 앎을. 컵이 아니다 그럴 때는 사물을 부정하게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둘 다 맞지를 않아. 세속에서는 도가 뭡니까? 뜰 앞에 잣나무다. 말이 안 돼요, 이게. 뜰 앞에 잣나무가 도고 컵이 도고 시계가 도고 죽비가 도고 그냥 이 소리가 도고, 그럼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지. 일상이 도 아닌 게 없고 깨달음 아닌 게 없으면. 우리가 방편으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이건 방편의 말이지 컵이 도구나 잣나무가 깨달음이구나 이런 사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그렇게 가르치는 그 이유가 어떻게 하면 밝혀지냐면, 도가 뭡니까? 뜰 앞에 잣나무입니다. 깨달음이 뭡니까? 이겁니다. 여기에 통하면 그 이유가 밝혀지는 거예요. 통하지 않으면 그냥 생각으로만 하고 있는 거예요. 결국은 통하는 수밖에 없는 거야. 여기에 이렇게 딱 통하는 수밖에 없어.